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여기는 한국의 어느 가게. 미국에서 온 한 여성이 들떠있는 표정으로 쇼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잠시 후 가게 한쪽에서 누군가가 화를 내며 소리 지르기 시작하는데요. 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한 이 여성은 이내 현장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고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대체 이 여성이 목격한 장면이 뭐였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활동 중인 유명 치어리더 에밀리라고 합니다. 좀 부끄럽지만 미국에서 제가 꽤 유명하답니다. 제가 추측했을 때 유명해진 이유는 활발한 성격과 뛰어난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처음 치어리더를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 사랑받게 될 줄 몰랐는데 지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고 계셔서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평소에 저는 세계 곳곳의 다양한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새로운 경험이 없을지 한참 알아보고 있었어요. 치어리더 활동을 하면서도 틈틈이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공부하곤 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행에도 관심이 생겼어요. 여행을 통해 직접 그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던 중에 얼마 전 엠엘비 야구선수 부인들의 한국 방문 이슈를 접하게 됐는데 어쩌다 보니 제게 확 다가오는 점들이 있더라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국의 다양한 모습을 보는데 생각보다 한국이 재미있는 나라라고 생각이 들게 되더군요. 엠엘비 야구선수와 부인들이 한국에 방문해서 굉장히 만족하는 걸 보면서 한국은 직접 가서 경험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건 처음이었어요. 사실 최근에 미국에서도 한식이 유명해져서 H마트를 가려면 줄 서서 먹는다는 건 자주 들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만 들었는데 주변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한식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엠엘비 야구선수와 부인들이 한국에서 먹는 모든 것이 맛있다고 노래를 부르니까 저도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참다 못해 이번 휴가에 한국으로 가는 항공편을 예약했답니다. 처음에는 그냥 한국 음식만 먹어보려고 했는데 알아볼수록 한국에는 정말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더라고요. 한국의 전통복인 한복을 체험해볼 수 있고 경복궁도 유명해서 가보고 싶고 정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일정 짜는 데만 며칠이 걸렸어요. 그러다 문득 든 생각이 저는 미국에 있는 한인마트를 먼저 가보기 전에 확실한 비교를 위해서 한국에 있는 원조 마트를 먼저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미국의 한인마트와 한국의 마트가 어떻게 다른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 산 라면을 직접 끓여 먹어보고 싶어서 에어비앤비를 예약했답니다. 라면이 한국에서 빠질 수 없는 국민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직접 끓여 먹어보고 싶었어요. 미국에서 먹는 라면이랑 얼마나 다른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종류도 미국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걸 들었고요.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한 후 친구들한테 이번 휴가에 한국에 간다고 자랑했는데 반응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제 절친인 캐롤이 눈을 반짝이면서 어쩌다가 한국에 가게 되었는지 물어봤어요. 저는 이번에 H마트 유명해진 거 알고 있지 않냐고 하면서 저번에 엠엘비 선수들과 아내들이 갔다 온 후기를 보니까 한국 음식도 맛있었고 피부과도 가격은 저렴한데 실력도 좋아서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게다가 한국은 직접 생산한 화장품까지 너무 좋아서 맘 편하게 쓸어올 수 있는 나라라고 하면서 이런 게 끌려서 이번에 한국을 가려고 한다고 했어요. 캐롤의 반응이 정말 재밌었어요. 제 말을 듣자마자 눈이 동그래지면서 자기도 너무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너무 부럽다고 말을 하면서 이번에 자기는 따로 휴가 일정을 잡아놔서 따라가지 못하는 게 속상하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국에 꼭 잘 다녀와서 후기 알려주고 한국 다녀온 후에 자기랑도 H마트 함께 다녀오자고 약속을 했답니다. 캐롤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국 여행이 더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분위기를 깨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제게 항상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있는 메리였죠. 메리가 갑자기 끼어들더니 그렇게 구린 나라는 또 어디서 찾아서 가는 거야? 차라리 좀 더 돈을 들여서 하와이나 이런 곳을 가지 왜 아시아인 한국을 가는 거야? 하면서 시비를 걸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농담인 줄 알았는데 메리의 표정을 보니 장난이 아니라는 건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메리는 평소에도 제게 시비를 자주 걸었어요. 제가 인기가 많아지면 질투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저는 메리가 질투심에 매번 시비 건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굳이 대꾸를 하지 않았었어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이렇게까지 제가 여행 가는 나라를 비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던 저는 처음으로 시비 거는 메리에게 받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메리한테 먼저 왜 한국이 별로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메리의 대답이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메리는 한국은 아직도 전쟁을 끝내지 못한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위험한 나라인 거 모르냐고 하더라고요. 최근에도 심심치 않게 북한이 사건을 일으키고 남한과 북한의 관계가 뉴스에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곳을 별 생각 없이 돌아다니려는 제가 용감하다고 메리는 비꼬았어요. 저는 메리가 말하는 것을 듣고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왔답니다. 정말 이렇게 무지한 사람이 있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리에게 한국이 휴전국가인 건 맞지만 미국보다 치안이 좋은 거 모르냐고, 오죽하면 한국이 세계에서 치안이 좋은 나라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지에 대해 진심으로 이걸 모르냐고 물어봤어요.
이어서 저는 메리한테 어떻게 그렇게 상식이 없냐면서 너 때문에 치어리더 모두가 머리가 비었다고 오해할 수 있으니 춤만 춰서 망신시키지 말고 머릿속도 채웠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답니다. 좀 심했나 싶기도 했지만 이대로 두면 메리가 계속 이런 식으로 저와 엄한 다른 나라를 무시할 것 같아서 한번 제대로 말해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자 메리는 얼굴이 귀까지 새빨개졌고 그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갔어요. 자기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연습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는데 무책임하게 이 자리를 뛰쳐나가는 메리를 보면서 답이 없다고 생각했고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국으로 여행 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는 순간부터 너무 설레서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계획했던 대로 숙소에서 푹 쉬고 한국마트를 제일 먼저 갔어요. 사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마트부터 가고 싶었지만 짐도 많고 피곤할 것 같아서 간신히 참았답니다. 한국에는 밤 아홉 시 정도 늦은 시간에 도착했어요. 마트가 열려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주변 마트가 몇 시까지 하는지 시간을 살펴보니 제가 방문해도 충분히 열려 있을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잘못 봤나 싶어서 두 번이나 확인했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꽤 늦은 시간까지 마트를 열기는 하지만 대부분 열 시쯤에 마트 문을 닫는데 한국은 열한 시까지 마트를 하는 걸 보면서 꽤 오랜 시간까지 마트를 운영해서 편하겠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늦게까지 일하는 직장인들에게는 정말 좋은 시스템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터넷에 검색하다 보니 어떤 마트들은 이십사 시간도 운영하는 곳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한국에서는 이십사 시간 마트를 운영하는지 신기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밤늦게까지 하는 마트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흔하지는 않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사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편의를 제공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저는 주변의 마트를 얼른 구경하고 와야겠다고 생각했고 마트를 보자마자 생각한 것과 달라서 놀랬어요. 처음에는 골목 어귀에 있는 작은 가게를 찾아다녔는데 알고 보니 그건 편의점이었더라고요. 편의점도 마트만큼이나 물건이 많아서 놀랐지만 진짜 마트를 봤을 때는 정말 입이 떡 벌어졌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미국보다 땅덩어리 크기가 작다 보니 덩달아 마트의 크기도 작을 줄 알았던 제가 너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층수로 삼 층 정도 되는 마트가 꽤 많아서 미국에 있는 마트들보다도 물건이 많은 것 같아 보였다니까요. 저는 마트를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음식이 많은 코너로 이동했어요. 한국 음식에 대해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코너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어디서 조그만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누가 저한테 말을 거는 줄 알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저는 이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두리번거렸는데 진열대 사이에서 미니 티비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 미니 티비에서는 상품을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은 마트에도 미니 티비를 놓을 정도로 마트 운영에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런 작은 차이들이 정말 신기했어요. 마치 미래의 마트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달까요? 이외에도 제가 마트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 생각한 것보다 반찬 코너에 반찬의 종류들이 많았고 바로 뚜껑을 열어서 먹을 수 있도록 편하게 되어 있다는 걸 발견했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이렇게 다양하고 편리한 반찬 코너는 처음 봤거든요. 김치, 나물, 생선 요리 등 정말 종류가 다양해서 뭘 골라야 할지 한참을 고민했어요. 미국에서는 한국과 다르게 이렇게 다양한 반찬 코너를 찾기 어렵고 반찬이라고 해봤자 미리 포장된 샐러드나 냉동식품들밖에 없어서 불편할 때가 꽤 많았는데 미국에서도 한국처럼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반찬들이 많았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바쁜 직장인들에게는 정말 유용할 것 같았어요. 저는 돌아다니면서 맥주 한 캔을 사기 위해서 술이 있는 코너로 갔는데 생각한 것보다 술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을 보면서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와, 이렇게 많은 종류의 술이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미국에서도 술 종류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술 코너를 보니 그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단순하게 맥주 정도만 있을 줄 알았던 제가 술을 보면서 도대체 뭘 마셔야 하나 고민을 했어요. 처음 보는 술들이 워낙 많다 보니 골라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하얀색 병에 든 술을 발견했답니다. 번역기를 통해 확인해보니 막걸리라고 적혀있는 술이었는데 처음에는 새하얀 색깔 때문에 우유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런데 알아보니 한국에서 만든 쌀로 된 와인이라고 해서 신기하더라고요. 그렇게 술을 구경하다가 한국에서 나온 테라라는 맥주가 있길래 테라 한 캔을 카트에 넣었어요. 카트를 끌고 다른 곳을 이동하려는데 갑자기 화난 목소리로 큰 소리가 나서 깜짝 놀랐답니다. 처음에는 정말 누가 싸우는 줄 알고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였다니까요. 누군가 싸우는 건가 싶어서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카트를 끌었는데 알고 보니 생선을 판매하기 위해 소리를 지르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한국인들은 정말 뭘 하나를 해도 열정적으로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미국에서는 이렇게 큰 소리로 판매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정말 신기했답니다. 사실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지만 이런 모습이 저도 모르게 괜히 정겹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간식 코너라든지 냉동 코너라든지 천천히 둘러보면서 한국마트를 보고 있었는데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어요. 바로 한국마트에서는 원 플러스 원이 붙어있는 물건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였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도대체 무슨 뜻일까 이해하지 못했지만 판매하는 상품들을 보니 똑같은 물건이 테이프로 감겨있는 것을 보면서 한 개 가격에 하나를 더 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세일을 아무리 해도 특정 상품에 더 할인을 하거나 아니면 쿠폰을 뿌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할인이 들어갈 경우에도 할인이 한 개를 더 주는 만큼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서 한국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놀라웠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라면을 사 먹을 거니 양심상 요거트로 아침을 가볍게 먹어야겠다고 생각해서 원 플러스 원으로 된 요거트를 카트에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조금이나마 다이어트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아무래도 요거트라도 먹으면 더 건강한 느낌이잖아요. 늦은 저녁에 마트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점점 배가 출출해지더라고요. 저 멀리서 즉석식품을 파는 것 같아서 카트를 옮겨서 이동했어요. 주변 음식점들은 꽤 문이 많이 닫았어서 가볍게 마트 즉석식품을 먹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즉석식품의 종류를 보면서 맛있는 게 생각보다 많아서 침이 입에서 고이더라고요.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치킨을 집어서 카트에 넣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앞에 계신 직원분께서 저한테 손짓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 손짓이 어떤 걸 의미할까 싶어서 갸우뚱했는데 직원분은 제가 들고 있는 음식에 스티커를 붙여주셨답니다. 처음에는 저보고 이걸 먹지 말라는 건가 싶어서 괜히 긴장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스티커인지 이해가 가지 않아서 치킨에 붙은 스티커를 자세히 봤어요. 그 스티커는 기존 가격보다 삼천 원 정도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작성되어 있는 스티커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깜짝 놀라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왜 금액이 낮아졌냐고 물어봤고 직원분께서는 똑같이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저한테 왜 금액이 낮아졌는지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답니다. 번역기를 통해 대화를 나누는 상황이 좀 웃겼지만 그래도 서로 이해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그 직원분께서는 당일 조리된 즉석식품의 경우 남으면 다음날 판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마감 시간에 따라 할인율이 올라간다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하루 이상 즉석식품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점도 놀라웠고 저녁에 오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음식을 살 수 있다는 점에서 뿌듯함을 느꼈답니다. 좋은 시스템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버려지는 음식도 줄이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저는 그토록 원하던 불닭볶음면까지 사서 숙소로 들어왔어요. 한국이 치안이 좋은지는 잘 알고 있었지만 확실히 직접 돌아다녀 보니 생각한 것보다 밤에 여자 혼자 돌아다녀도 안전하더군요. 다시 생각해도 한국이 위험하다고 한 메리의 말은 정말 어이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불닭볶음면을 끓이고 할인받아서 사온 치킨을 데폈어요. 제가 끓인 불닭볶음면을 먹으면서 이 정도면 요리사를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생각까지 들 정도였답니다. 근데 불닭볶음면을 먹다 보니 생각보다 매워서 맥주를 마시면서 얼얼한 입안을 식혀보려고 했지만 잘 식혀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까 사온 치킨을 한 입 먹었는데 그나마 양념이 맵지 않고 달달해서 좀 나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정말 바닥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배부르게 먹고 내일은 꼭 다이어트를 해야지 다짐을 하면서 잠에 들었답니다. 피곤했는지 꿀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다음 날이었어요. 한국에서 젊은 사람들은 한강 가서 돗자리를 펴서 논다는 사실이 기억나더라고요. 저는 바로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서 한강으로 이동했어요.
한강에 도착하자마자 드넓게 펼쳐진 잔디밭과 거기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신기했답니다. 솔직히 한강에서 돗자리를 많이 펴서 논다고 하길래 강변인데 그 정도로 넓은 공간이 있을 수 있나 싶었는데 사람들은 정말 드넓은 잔디밭에 꽉 차게 돗자리를 펴고 놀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이런 광경을 보기 힘들어서 정말 놀랐어요. 저도 그 사이에 껴서 한강을 바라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입구 앞에서 돗자리를 대여했어요. 돗자리를 펴고 한강을 바라보면서 멍을 때렸고 주변에서 한국 사람들이 재밌게 놀고 있어서 부럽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정말 평화롭고 여유로운 분위기더라고요. 그때 옆에 있던 대학생처럼 보이는 무리들이 영어를 사용하면서 저한테 혼자 왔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영어를 너무 능숙하게 잘 사용하는 한국 사람들을 보면서 한국 사람들이 똑똑하다고 듣기는 했지만 이렇게까지 영어를 잘할 줄을 생각하지도 못해서 깜짝 놀랐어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답니다. 제가 생각한 대로 옆에 있던 사람들은 대학생이었고 저한테 혼자 와서 심심하면 같이 놀지 않겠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마침 심심했던 저는 함께 놀자고 얘기를 했고 대학생 친구들은 자신들이 시킨 치킨을 같이 나눠 먹자고 얘기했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니 정말 고마웠어요. 전날 저녁에도 치킨을 먹었던 저는 먹지 않으려고 했지만 예의상 한 조각을 먹었답니다. 살짝 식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먹은 마트 치킨보다 훨씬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한국 치킨은 다 맛있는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도 치킨마다 맛이 다를 수 있다는 걸 깨달았고 대학생 친구들도 맛있게 먹는 저를 보면서 부족하면 더 시키면 되니 편하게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한국 사람들은 인심 좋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치킨을 다 먹은 후에는 대학생 친구들이 보드게임을 가져왔다고 해서 같이 했는데 설명을 분명 다 이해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학생 친구들을 단 한 번도 이길 수 없었어요. 진심으로 한국 사람들은 머리로는 이길 수 없이 똑똑하다는 걸 알 수 있었답니다. 게임을 하면서 정말 즐거웠지만 한편으로는 한 판도 이기지 못하는 제 자신이 좀 부끄럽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녁이 되고 대학생 친구들과 헤어질 때쯤 그중 한 명이 저한테 내일은 뭐 하냐고 물어봤어요. 그 친구는 김현태라는 친구였는데 내일 시간이 되면 서울을 좀 가이드 해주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마침 다음 날에는 일정 계획이 없었어서 저는 현태가 시간 내서 가이드를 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이런 친절을 받으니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다음 날 현태와 만날 장소는 잠실역이었어요. 이곳에서 롯데타워 전망대가 굉장히 멋있다고 해서 같이 가기로 했답니다. 저는 잠실역에 백화점도 있고 다양한 쇼핑몰이 많아 먼저 일찍 와서 쇼핑을 하고 있었어요. 한 곳에 쇼핑센터들이 한 번에 모여 있으니 쇼핑도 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한국은 진짜 편리함에 최적화가 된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현태는 시간보다 일찍 약속 장소에 왔고 함께 롯데타워 전망대로 갔어요.
롯데타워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는 스크린으로 감싸져 있어 멋진 풍경들을 보여줬고 굉장히 높은 곳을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빨라서 순식간에 전망대로 도착할 수 있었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전망대도 백 층이 넘는 곳에 있다 보니 서울 전체가 다 보이는 느낌이 들었고 마침 날씨가 너무 좋아서 풍경도 예쁘게 보였어요. 저는 이렇게 높은 전망대를 와본 적이 처음인데 멋진 풍경까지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답니다. 서울이 멋진 도시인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아름다운 도시인 줄 몰랐거든요. 현태와는 즐겁게 데이트를 했고 제 숙소까지 데려다주는 걸 보면서 한국 남자들은 다 이렇게 sweet하구나를 깨달을 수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한국에 푹 빠져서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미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연습을 다시 해야 돼서 연습실로 왔는데 이상한 점이 하나 느껴지더군요. 어느 순간부터 저와 대판 싸운 메리가 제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고 피해 다니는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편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연습실에 가자마자 캐롤이 눈을 반짝거리면서 한국에 다녀왔을 땐 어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한국에 있었던 얘기들을 하면서 벌써부터 한국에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돌아갈 수 없으니 이번 쉬는 날에 함께 H마트를 가자고 했답니다. 저는 연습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H마트는 어떤 음식들이 맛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검색을 했어요. 검색을 해보니 최근 미국 내에서는 한인마트들이 인기가 있다 못해 오픈하기 전부터 줄을 서서 기다려서 들어가는 상황들이 많이 보이더군요. 오죽하면 주말이 아니어도 대기를 한다는 사람들이 꽤 있었고요. 한인마트 중에서도 미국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마트는 H마트라고 할 수 있었어요. 저도 솔직히 한국이 이렇게 미국에 크게 영향력을 끼칠 줄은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이렇게까지 성장한 한국이 너무 멋있었어요. 특히 H마트는 처음에 고작 작은 슈퍼마켓 정도로만 시작했는데 이렇게 커졌다는 게 저한테는 신기하게 다가왔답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주변 치어리더 동료들이 최근에 한국 음식을 많이 먹게 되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왜냐하면 한식이 미국 음식보다 가벼운 느낌이기도 하고 맛도 너무 맛있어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많이 먹기 때문이라고들 하더라고요. 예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한 물건들이나 음식들을 한국을 좋아하는 일부 사람들만 구매하기 시작했었는데 오히려 요즘은 한국 음식들은 없어서 못 산다는 얘기도 많이 들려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물품들은 이제 틈새 콘텐츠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히기 시작했고 특별하지 않은 일상 필수품이 되었다고 볼 수 있었어요. 간혹가다 H마트에서 판매하지 않는 한우 소고기나 한국산 수박이나 귤 같은 걸 항공특송으로 일부만 판매하는 행사를 일 년에 한두 번씩 열릴 때가 있는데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희귀성으로 인해서 마트에 줄을 서거나 전화 예약을 해서라도 구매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혹시나 지금도 행사를 하는지 알아봤지만 아쉽게도 이번에는 그런 행사가 없어서 다음에 행사가 열렸을 때 한번 캐롤과 함께 노려봐야겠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저는 쉬는 날 아침부터 캐롤과 H마트를 갔고 제일 먼저 산 것은 떡볶이랑 김밥이었어요. 거기다가 김치왕만두와 호떡을 사들고서 집에서 데펴서 한번 먹어보기로 했답니다. 캐롤은 H마트에서 사온 게 마음에 들었는지 최근에는 저보다 오히려 캐롤이 더 한국 음식에 푹 빠졌더라고요. 오이 소박이를 비롯해서 불고기를 직접 만들어서 쌈을 싸먹고 치즈 떡볶이도 맛있게 만들어 먹을 정도로 한식 고수가 되었어요. 심지어 캐롤은 최근에 양념게장이 진짜 맛있다고 저한테 추천을 했고 김을 싸먹으면 더더욱 맛있다고 말을 해줬어요. 캐롤은 원래도 저보다 더 유명한 치어리더였는데 최근 들어 인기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언젠가부터 캐롤이 한식을 먹는 게시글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자신이 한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생겨서 팔로우가 많이 늘었다고 하더군요. 그때 캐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한식을 처음 알려준 저한테 엄청 고맙다고 연신 인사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캐롤이 거의 매 끼니마다 떡볶이를 먹다 보니 다이어트에 슬슬 지장이 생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찾아보던데 혹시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